우리가 18장을 계속 보았는데 이제 이 18장은 교회 안에서 형제 자매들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작은 소자, 즉 어린아이 한 사람이라도 업신여기면 안 된다. 그 사람이 실족하게 하면 연자맷돌을 매달고 바다에 빠져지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진짜 그 사람이 범죄를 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범죄를 하더라도 아주 신중하게 대해야 된다. 먼저 1대1로 가서 권면하고, 그리고 두세 증인을 데리고 가서 권면하고, 그리고 교회 이름으로 가서 권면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한 사람이 실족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걸 봐서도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그 한 영혼이 실족하게 하는 것은 사실 전부가 실족하는 것과 같다, 이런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관계에 대한 계속되는 말씀인데 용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먼저 질문을 했죠. 21절에 보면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그렇게 말합니다. 7번도 많죠. 유대인들의 법에 의하면 3번 용서해 주라. 이제 바리새인들이 이제 이렇게 율법을 만들어서 하는데 그걸 넘어서서 7번까지니까 베드로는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7번을 70번까지 하라. 그렇게 77, 49, 490번 용서하라. 뭐 490번 용서하라 말은 아니겠죠. 무한히 용서하라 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사실 한두 번도 같은 잘못을 하면 용서하기 어렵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이게 몇 번째냐 계속해서 그렇게 윽박지르고, 근데 490번이라는 것은 불가능한 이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용서하라 이 말은, 이 용서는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인간적인 용서는 이거는 490번은 무한정으로 용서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용서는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라는 의미에서 성경적인 용서는 용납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뭐 정확한 단어의 의미는 모르겠지만 그 느낌상 용납은 어떤 일에 대한 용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나 사건이나 돈으로 인한 그 사람을 어떤 세세한 문제에 대해서 용서를 하냐 마느냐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즉 용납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몇 번이나 용서해 줍니까? 뭐 숫자를 셀 수가 없죠. 그러니까 부부간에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간에 용서의 개념이 아니라 용납의 개념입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거죠. 도대체 몇 번이나 해야 되겠느냐? 네 이 일하고 또 이렇게 하지 않느냐? 당신은 이 일하고 지금 도대체 몇 번이냐? 이렇게 숫자를 세는 용서가 아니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뭘 하고 있습니까? 1만 달란트 빚진 자 탕감받은 사건을 비유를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 1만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1억 달러에 해당되는 것이고 오늘날 돈으로 한 사람이 우리나라 돈으로는 10조 정도 되는, 그러니까 이것은 애초부터 갚을 수가 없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용서하신 용서는 갚을 수 없는 것에 대한 용납이죠. 우리의 존재 자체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 피로 우리를 용납하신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뭐 한 1,000만 원 정도, 그 빚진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목을 잡고 갚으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좀 참아주세요. 내가 갚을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30절에 보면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주인이 나중에 돌아와서 이제 이야기를 하죠. 32절 33절 보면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핵심은 이겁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너가 나에게 전부가 용납이 된 것처럼, 그러니까 이 주인이 이 사람을 용납한 이유는 뭡니까? 불쌍히 여겼기 때문이죠. 니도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야 되는 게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수님의 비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1만 달란트 빚을 졌다가 탕감받은 사람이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 죄 문제는 아무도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가장 가까워도 내 자신도 내 죄 문제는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고 우리 죄값을 치러주신 거죠. 이걸 어떻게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너희도 불쌍히 여겨야 된다는 거죠. 너희도 갚을 수 없는, 내가 용서 도저히 안 되는, 용서할 수 없다고 말하는 이 사람에 대해서 너희도 그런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탕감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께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없으면 이 하나님의 계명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오늘도 우리 새벽에 나온 것은 우리가 좀 종교적인 열심이 있거나 좀 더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 안의 죄 때문입니다. 이거 풀 수 없는 끊임없이 내 안에 속삭이는 마귀의 소리와 내가 내 자신을 컨트롤할 수 없는 그 어떤 것 때문에 수가성의 여인처럼 이 죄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서 뭐합니까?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도록, 목사이지만 목사 같지 않는 이 풀 수 없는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하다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증거가 뭘까요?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 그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이 추상적인 개념이 실제로 받은 것처럼 우리가 보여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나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해 주는 것이란 말이죠. 우리는 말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하면서 내한테 조금이라도 해를 가하거나 실수를 하거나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목을 잡고 빨리 이 돈 갚아라 라고 하는 사람과 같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절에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분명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기도하잖아요. 무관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작은 소자 한 명에게 물 한 그릇 떠주는 것과 하늘의 상이 무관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말로만 추상적으로만 맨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나에게 조금만 해를 가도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하고 그걸 잡아서 어떻게 꼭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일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엎드려집니다. 우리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붙잡고 목을 조아매고 옥에 가두고 내 마음속으로 가두고 미워하고 분노하고 그렇게 한 것은 없는가? 여러분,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게 이제 마지막에 심판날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용서한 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많은 부분은 아닐지라도 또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어떤 미묘한 관계가 있었을지라도 그 사람 존재를 용납할 수 있는 그 근거는 그리스도 때문에 그 사람의 존재를 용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이 새벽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